NC다이노스는 2018년 신인 1차 지명으로 마산고등학교 투수 김시훈 선수를 지명했습니다.
NC 다이노스도 선발 마운드를 교체를 했습니다. 김시훈 선수가 마운드를 이어받았습니다. NC 다이노스 팬들은 김시훈 선수에 대한 기대감이 분명히 있습니다.
아, 클 겁니다.
네. 낮은 공의 헛스윙.
코치의 주문에 따라 움직일 수 있는 정말 그런 선수들은
원볼 투 스트라이크. 바깥쪽 헛스윙의 삼진아웃, 세 타자 연속 삼진을 잡아내는 김시훈입니다.
다시 한 점 차 앞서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NC 다이노스의 마운드, 현 시점 불펜 에이스 김시훈 선수가 이어받았습니다. 학교 마산고등학교를 나왔습니다. 쏘올렸습니다. 센터 쪽 높게 떴습니다. 중견수가 뒤로 갑니다. 타구가 담장 쪽, 담장 앞에서 잡힙니다. 스윙 삼진아웃. 변화구에 방망이 끌려 나왔습니다. 삼진아웃.
정말 제가 불펜에서 던지는데 이런 선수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정말 잘 던지거든요.
예. 계속해서 지금 선발 수업을 받아왔던 김시훈 선수. 1루 쪽 땅볼 타구 오영수가 잡고 토스 받아서 베이스텝 김시훈이 마무리. 첫 번째 아웃 카운트를 이렇게 처리해냅니다. 표정이 밝습니다. <laughs> 예. 주자 스타트 끊고 빠지면서 볼넷. 이번 이닝에만 3개째 볼넷. 정말 높거나 높은 프로 1군 무대의 선발 등판의 그 높은 벽을 실감하고 있는 김시훈 선수입니다. 홈런포 한 방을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강한 타구를 막아냈어요. 일단 5년 차죠. 그러나 첫 1군 무대를 밟은 올 시즌, 그리고 오늘 데뷔 첫 선발 마운드에 올랐던 바로 김시훈 선수. 정말 위태위태한 순간을 마지막 화려한 수비를 보여줬던 거는 바로 이제 동기였던 오영수 선수의 호수비였고요.
저는 그렇습니다.
예.
이런 상황에 본인의 힘으로 이기고자 했었겠지만 결국은 야구란 그런 거예요.
예.
내 뒤에 동료가 있는 거예요.
네. 아, 진짜 이 장면은 지금 뭔가 마음이 좀 찡해지는 순간입니다. 예.
그러니까 한화 입장에서도 출루가 우선적으로 이루어져야죠.
초구를 때렸습니다. 하지만 투수에게 되돌아갔고 때립니다. 3루수가 막았습니다. 서호철이 길게 1루로 투아웃. 타구가 빠져나갈 수 있는 잘 잡고 있는 김시훈. 스윙 삼진! 데뷔 후 처음으로 퀄리티 스타트 요건까지 갖추고 있는 김시훈.
이 한 점 차 리드를 지켜야 하는 NC. 김태경, 하준혁, 류진욱에 이어서 김시훈 선수를 3일 연속 마운드에 올립니다.
올 시즌 이제 확실히 필승조의 자리를 잡은 김시훈 선수죠.
유격수 김주원 1루 원아웃입니다.
끌어당겼습니다. 우익수 거의 제 위치 앞으로 살짝 나오면서
김시훈 선수를 마운드에 올립니다.
볼카운트. 변화구 타격. 그러나 뻗지 못합니다. 좌익수 한석현 선수가 타구를 잡습니다. 몸쪽 당긴 타구 내야 땅볼 1루 1루에서 아웃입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떨어지는 변화구 배트가 따라 돌면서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3아웃 경기.
만에 이 LG를 상대로 sweep이라고요. 그만큼 어려운 게 sweep이거든요. 과연 이럴 때 마무리 김시훈이 어떨지요.
풀카운트. 스윙하고 돌지 않았습니다. 파울. 주자는 1루. 스윙 삼진. 점수는 2점 차, 주자는 2명. 두 점을 지켜내는 김시훈 씨가 승리하면서 6년 만에 원정에서 LG 상대로 해서 3연전을 모두 쓸어 담습니다.
NC다이노스의 투수 오늘 클로저로 낙점을 받은 김시훈 투수입니다. 시즌 이미 두 차례 세이브가 있는 김시훈 투수. 마산에서 프로 선수의 꿈을 키워왔고 실제로 프로 선수로 1차 지명을 받았고 이제 이용찬 선수의 공백을 메우고 있는 투수로 성장한 김시훈 투수의 피칭을 함께 만나보시겠고요.
매일 이겨야 되는 스트레스에서 하루 정도는 해방하면 계산이 서거든요.
그렇죠. 예.
네. 뭐 커쇼가 매일 퀄리티 스타트를 할 수가 없는 것처럼. 네.
최종 스코어 5대2 석점차 팀 NC의 승리. 당시 변화구 투수 앞으로 이닝의 마지막 아웃카운트를 잡아냅니다.
All our guys, all our group of guys are a lot of fun to hang around. Obviously me and Logan being the two foreign guys, we hang out a lot, but there's a lot of good personalities. Me and Shiyun have gotten along pretty well.
Shun?
Yeah. So, yeah.
June 21. And he has always been best friends with the foreign players, like you guys archers, but that Teddy and Hart, they all went.
Ah.
So now he's thinking like he only be nice to you guys, so you guys gonna leave anyways.
<laughs> Yeah, I mean, that's a smart plan, I guess, but yeah, he's been nice to me.
You think?
So is Jason. That's how you say his name, right?
Jason, yeah.
Yeah. Yeah, he's been really nice. Been fun to hang out with him. Get to know the guys. Yeah, I always joke that if I can't find him, he's in the weight room. Yeah, he does. That's my joke. Like, where is he? You probably can find him in the weight room if you're looking for
In English. Eric Petty?
Eric Petty? Yeah.
<laughs> 보여드려요? 에릭 페디님.
언제부터 그러면 이거 썼어요?
작년부터. 원래 그전에 루친스키였거든요.
지역의 이름이 들어간 학교는 아주 명문이지.
마산고.